너 왜 공수가 안 뺐어? 저기 아이씨 왜 공수가 안 뺐어요? 빵태 공 떨어지겠지?
나대시 점수 제끼고 역점치하자.
와, 발차기 큐! 궁극기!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눌러주시면 알키마티.
탑파이크 했어? 탑파이크가 요즘 좋은갑네. 이거 나중에 내가 탑파이크 한번 해야겠다. 리븐아, 리븐 제일 잘하는 사람이 누구라고 생각하냐? 꿀탱탱. 걔 몇 점이지? 다 딱이 아니냐? 맞다 하던가 하던가. 이건 이득이죠. 이득임. 이거 이득인지 모르는 새끼 있다. 아니야, 이겨. 이거 짤 건데. 이 집에 못 가잖아. 쟤 포션 없잖아. 그렇지. 난 존나 밀어. 이게 왜 이득이냐. 일 킬 땄지만 씨에스 열 개가나 앞서고 있고, 탑에, 탑에 이제 빵태훈 라인 존나 박죠. 음, 게이드. 음, 노텔. 쟤 노텔이야. 빵태훈이 노텔이라고. 진짜 저마 들었잖아. 빵태훈 플래시도 뺐고. 오케이. 소쳐봐. 이 판 끝나고 피들스틱 춤 해줄게. 맞다, 너 하나 있었지. 레벨도 앞서고 이제 삼 레벨 되긴 할 건데, 빵태훈 이거 먹으면 삼 레벨인가? 아니네, 아직 삼 레벨 멀었네. 이득이다. 지지 십오 지지 이러고 있죠. <laughs> 병신. 이게요, 이거 지옥이 아니라니까 이 자식아.
죽어라 이 자식아. <laughs> 일 레벨은 따여도 상대방이 텔포가 아니고 점화, 점화를 저렇게 들었을 때 이게 텔의 장점이야. 텔포로 이거 점화를 들고 킬을 따봤자 그 라인을 밀고 집에 가지 못하면은 별로 킬 일 킬 딴 게 이득이 아니라니까. 뭔 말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일 킬 땄을 때 딴 걸 스노우볼로 라인 밀고 집에 가면은 라인 손해가 없이 집에 갔다 올 수 있어서 좋은데, 만약에 내가 라인을 존나 밀어서 박을 수 있는 라인이면은 일 킬 따봤자 그 삼백 원이 초반에 일 렙, 일 렙 때 따이는 거는 일 렙 경험치도 별로 안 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뭔 말인지 알아? 킬 경험치가 거의 없어. 거기다가 삼백 원밖에 이득이 없는데 씨에스 경험치가 더 크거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끝나는 거지 이제. 다 끝났지. 얘 일 대일 난 절대 못 이겨. 그냥 더블 쓰고 E 쓰고 Q 쓰면서 써봤자 밀어버리고 평타 Q 평타 Q 빵 따봉띠. 이거 우자겐데 무조건 이긴다니까. 우자겐데 우자겐데. 타워 한 칸 먹고 집에 갔다 오면 돼. 비스켓 지금 먹어주고 궁 쓰고 E 쓰면서 발차기 Q 평타 Q Q 게임 끝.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안 기마디. 헤카림 모임 왜 이리 잘함? 리브나 형 탱탱이 형이다. <laughs> 배탱탱 할 때 니지랄 안해. <laughs> 리브나 형 탱탱이 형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앞으로 못 나오네. 저 채팅 치고 있는 것 같은데. 마스터한테 정치하고 있을 것 같은데 빵태형 왠지. 빵태형 하는 새끼들 다 미쳤거든 거의. 야, Q Q Q Q
적을 처치했습니다.
Q
청담동 버스커님 별풍선 서른 개 룰렛 결과는 꽝.
Q 어디 꽝 안 김어디.
오늘 스크림 있냐?
아, 열두 시 스크림 있어요. 열두 시. 여기 와드 박아준 다음에 여기 와드 박아준 다음에 마스터이를 기다리면 됩니다. 와, 와, 궁 썼으니까 꺼져. 안 김어디.
청담동 버스커님 별풍선 서른 개 룰렛 결과는 윙크.
너 왜 공수가 안 뺐어? 저기 아이씨 왜 공수가 안 뺐어요? 빵태 공 떨어지겠지?
라데시 점수 제끼고 역정치하자.
와, 발차기 Q!
할 수 없습니다.
궁극기! 평타 구 플래시. 우와. 바이. 라데시 점수 못 제껴. 나 지금 리븐 너프 먹어서 본캐 못 돌려. 리븐 좀. 와, 니 플래시도 없는데 이거 이제 뭐하나. 와, 야, 이 새끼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봐준다잉.
청담동 버스커님 별풍선 서른 개 룰렛 결과는 꽝. 오늘 스크림 어디랑 함?
모르겠다. 오늘 스크림 라데시가 잡았는데 어디 팀이랑 잡았는지 모르겠어. 왜? 안 죽지 않을까? 나 비스킷 먹었는데? <laughs> 키키키. 비스킷 먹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공속을 가진 거는 타워 잘 깨고 쿨감 십 퍼센트가 커.
더블 킬.
빵태원 여기 공 떨어지겠는데. Q Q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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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형. 타워 깬다. 안 오면 타워 들어간다. 쿵짜자 쿵짝. 더블 타워 깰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공격을 써버리고 뒤로 밀어버리고 Q Q Q Q.
전장의
네. 아, 정말 재밌다. Q Q Q Q. 점화 걸고 그냥 마이야 무럭무럭 자라거라. 로이가 <laughs> 이래서 로이가 로이가 하는구나. <laughs> 네. 아, 재밌다. <laughs> 이래서 로이가 로이가 다 하는구나. <laughs> 다가다 다가다 다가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모르거나 뭔데 무시하노?
학살 중입니다.
무시무시하노? 마스터이가 빠른지 내가 빠른지 달리기 경주 한번 뜰까? 따가닥 따가닥. 빵태형 어디 계세요? 안되겠다. 나 혼자 그냥 전령 먹고 다 밀어버려야지. 어, 뭐야? 앙 전령 D. mid 가서 포탑골드에다가 전령을 쓰면은 훨씬 더 돈을 많이 주긴 하는데 왠지 나는 top을 고속도로 내고 싶단 말이야. 인정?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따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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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닥. 공캐를 안 돌릴 순 없어요.
포탑 방패가 사라졌습니다.
교환.
아, 도망가라.
적에게 당했습니다.
전령 씀과 동시에 마스터의 그림자가 봐버렸어. 아씨, 마스터이 개새끼야. 왜 전령 소환하고 있을 때 오는 거야? 이거 씨 어렸을 때 애니메이션 안 봤나? 어렸을 때 애니메이션 보면은 그 파워레인저 변신 시간 다 기다려주는데 악당들은, 이 개새끼들은 기다림성 존나 없네. 그걸 안 기다려주네. 양, 양심 없는 새끼들. 그래서 로이가 <laughs> 로이가 타는구나. <laughs> 아, 왜 변신 시간 안 기다려줘? 만화에서 변신 시간 다 기다려주는데. 내가 악당이야? 아니, 악당도 변신할 때 기다려줘. 아, 요즘 시대가 변해가지고 악당들이 안 기다려주네 잘. 발차기. One, two, three. 아, 마스터이 존나 깝치네. 이번에 top 이 오면은 이 대일 이겨야겠다. 아, 열받네. 새끼들 봐주니까 씨. 세 번이나 뒤졌네. 진짜 꿀탱탱이에요? 진짜겠냐? 어휴. <laughs> 앙?
적을 처치했습니다.
앙? 앙? 앙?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잠깐만.
제압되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깜짝 놀랐네. 아, 근데 이렐리아 궁극기 진짜 공속 진짜 느려진대. 야, 타워 그거 내가 니 먹어라. 니 먹고 많이 커라. 꿀탱이도 지금 헤카림 하길래 깜짝 놀라. 아, 진짜? 이런 우연이. <laughs> 아, 마스터 왜 이렇게 잘 컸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마스터 십일 레벨이야. 아, 집중해야겠다. 죽으면 안 될 것 같아. 이거 마이 잘 크면은 좀 빡셀 수도 있겠는데. 마이가 십일 레벨이면 너무 잘 컸는데? 야, 텔 타줄게. 왜 앞으로 보내버려? 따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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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그닥. 발차기 개새끼야. 야, 이 개새끼야. 야, 이 개새끼야. 야, 이 개새끼들아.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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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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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그닥.
막을 수 없습니다.
달려가서 발차기.
전장의 지배자.
짜잔.
응, 김아지.